안녕하세요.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 4월의 시작을 하락으로 출발하고 있는 비트코인. 비트가 하락을 하니까 알트코인들도 많이 하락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월봉 캔들, 주봉 캔들의 완성이 있었어요. 그 모습을 보도록 할 거고, 큰 그림도 보고 작은 그림도 보면서 지금 이 움직임이 어떤 움직임인지를 좀 파악을 하고요. 앞으로 어떤 움직임이 나오면 좋은지 또 어떤 움직임이 나오면 위험 신호인지를 보도록 할게요. 월봉 차트고요. 오늘 월봉 완성이 있었어요. 7개월 연속 이렇게 양봉으로 기록을 세웠고, 이 채널을 볼게요. 예, 이 평행 채널을 볼 건데 이 중간 라인에서 계속 이렇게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형태예요. 작은 차트들을 보면 그 모습이 보이는데요. 일단 긍정적이에요. 월봉은 이 채널의 중간 라인을 이렇게 몸통으로 뚫어주고 시가가 위쪽에서 출발했어요. 일단 아래 꼬리를 먼저 만드는 형태가 될 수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월봉이나 주봉이 완성될 때 월초, 주초에 먼저 이렇게 꼬리를 만들어주는 하락이 나온 후에 이 종가를 돌파했을 때, 그게 더 좋다라고 봐요. 이런 하락은 페이크로 만들어주고 그 다음 상승을 하는 그림이죠. 그래서 초기에 일단 하락을 하는 게 좋다. 매도 먼저 받는 게 낫다고. 그렇습니다. 일단 이 월봉의 마무리는 긍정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뭐 주봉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봉도 보면 2주 동안 이렇게 위아래로 큰 폭으로 흔들면서 몸통은 굉장히 작게 만들어줬어요. 이 저번 주 주봉이 이 몸통을 다 깨는, 다 덮어버리는 이렇게 큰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좋게 봅니다. 여기서도 보이죠? 이 라인에서 이렇게 저항 맞고 계속 몸통이 아래서 마무리가 됐는데, 이번에 처음으로 저번 주에 이렇게 뚫어 올리고 마무리가 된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올라와서 이 종가를 돌파를 하면 이제 꼬리를 만들고 상승하는 그림, 이런 그림, 아래 꼬리를 만들고 상승하는 그림을 이렇게 바꿔줄 수 있다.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3일봉 볼게요. 이제 여러분들이 3일봉을 좀 지켜보셔야 돼요. 지금 월봉 그리고 주봉은 다 이 중심 라인, 이 점선 보이시죠? 여기를 뚫어 올리고 몸통으로 뚫어 올리고 마무리를 시켰어요. 근데 3일봉만 지금 이때 뚫어 올리고 이렇게 밑으로 깨고 저항받고 내려오는 그림이죠, 캔들이. 여기서도 지금 계속 이렇게 저항을 받고 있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지켜볼 포인트는 하루 18시간 남았어요. 이게 위쪽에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지, 3일 안에, 아, 3일이 아니죠. 하루 18시간이니까 이 3일봉의 캔들이 양봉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된다면, 그리고 이렇게 지지를 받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 긍정적이다. 예, 이거는 비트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다. 그렇게 봅니다. 그리고 이평선의 모양을 보면 지금 하방으로 꺾여 있어요. 예, 지금 7선과 25선의 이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고요. 이거를 어떤 식으로든 좁힐 건데, 그냥 좁힐 것인가, 여기서 하락을 더 주고 좁힐 것인가, 아니면 상승을 천천히 시키면서, 예, 이렇게 돌려 세우고, 예, 이렇게 따라오는 그림을 만들 것인가, 예, 요걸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3일봉의 이평선 7선이 꺾여 있지만 요게 위쪽으로 이렇게 마무리되는 그림이 나오면 다시 한번 꺾는, 상방으로 꺾는, 그리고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그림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3일봉을 좀 지켜보자. 네, 3일봉의 모양을. 근데 안 좋은 그림은 이런 그림이에요. 이게 지금 보면은 69K, 예, 지금 노란 라인 보이시죠? 이걸 깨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면, 예, 이게 7선도 이제 7선이 저항으로 바뀌게 됩니다. 7선이 이제 한번 그려드려 볼게요. 네, 요렇게 꺾여서 내려와요. 밑으로 이 캔들이 밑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면, 그러면 이렇게 저항받고 한 번 더 내려오는 그림. 네, 3일봉에서 이런 그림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자. 하루 18시간 남았고요. 이 캔들이 좀 좋게 마무리되는지, 예, 그렇게 보고요. 네, 일봉 보면 뭐 똑같습니다. 드릴 말씀이 없어요. 일봉도 데드 크로스 했어요. 7선. 그리고 가격이 이제 밑으로 다운되면서 이제 저항받고 내려가는 그림이죠. 데드 크로스 했고 다시 뚫어 올렸죠. 제가 마지막으로 올려드린 비트코인 영상에서 이때쯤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만약에 올라오게 되더라도 찐반등이라고 생각하는 그림은 이게 다시 골든 크로스 하는 25선과 7선이 골든 크로스 했을 때 찐반으로 볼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리고 나서 횡보를 하면서 알트코인, 뭐 비트코인 캐시, 뭐 도지코인도 많이 올라갔죠. 완전히 이제 알트코인이 막 크게 상승하는 그림은 아니었어요. 이제 도미넌스, 비트코인 dominance가 완벽하게 무너질 수 있는 그림이 아니었기 때문에 일부 알트코인만 상승을 했다. 근데 지금 이 크로스를 시켜놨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 크로스가 깨지기 전까지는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여기서 dead cross, golden cross, 바로 또 데드 크로스를 만드는 경우가 약간 드물지 않나. 예, 근데 나올 수 있는 그림이에요. 그 3일봉에서 아까 마무리가 잘못되면 이 일봉에서도 이런 그림이 나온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켜보자. 한 이틀 정도 지켜보자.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만약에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이 크로스하는 그림이 나오고 이렇게 또 저항을 받잖아요. 그러면 조금 더 내려올 수 있는 그림이 좀 더 확실해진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지켜보고 대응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요. 4시간 봉 보면 좀 아까워요. 여기서 보면 ascending을 계속 만들어주고 여기서 한번 돌파가 나왔으면 좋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기서 돌파가 됐더라도 하락을 하면서 이렇게 하락하는 이 상승 페이크를 주고 하는 그림이 나왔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이 ascending을 상승 패턴으로 보고 있다가 이렇게 반대로 하락으로 꽂혀서 아, 이 하락으로 가는구나. 이게 하락 페이크로 주고 올라올 수 있는 그림이 분명히 있어요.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이런 긍정적인 움직임 저는 기대하고 있고요. 예, 이런 움직임 지켜볼게요. 또 지금의 하락이 약간 위험한 움직임으로 바뀌려면 이런 그림이 나와요. 4시간 봉에서. 사실 지금도 크게 꽂히는 하락이 불가능한 건 아니에요. 가능하다라고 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크게 꽂히는 하락이 나오더라도 반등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반등을 하게 돼 있어요. 이제 이렇게 크게 꽂히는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반등이 나올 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캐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강세에 있는 종목들은 잘 버팁니다. 이런 하락에도 버티다가 비트가 반등을 할 때 더 크게 올라갑니다. 이럴 때. 예, 그래서 이 알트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는 그런 종목을 골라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그래서 이런 하락에도 잘 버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코인을 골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반등이 나올 건데 이 반등에서 이제 이 이평선들 50선 꺾이고요. 이렇게 25선이 오고 37선 이렇게 오고 여기서 이제 저항받는 그림이 나오잖아요. 이런 데서. 그럼 이건 더 크게 하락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움직임이 위험한 움직임이다. 예. 근데 이런 하락에서는 쫄 필요 없어요. 근데 반등에서 약하게 이제 반등이 약해서 저항받는 그림이 이제 무서운 그림인 거예요. 추가 하락이 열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은 거의 다 말씀드렸고요. 좋은 움직임, 그리고 여러분들이 판단할 수 있게끔 제가 쉽게 설명을 드렸고요. 일단 도미넌스를 한번 보면, 예, 제가 전에도 도미넌스가 하락할 수 있는 움직임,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도미넌스가 지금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하락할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아직도 보고 있어요. 언제까지 그 그림을 볼 수 있냐. 이 54% 지금 계속 저항받는 이 자리 있죠. 예, 이 자리. 정확히 이 자리입니다. 54.06. 만약에 도미넌스가 상승을 해서 여기서 안착한 다음에 올라간다. 그러면 알트코인들이 꽤 깊은 하락이 나올 거예요. 이전에 나오는 비트코인의 하락은 페이크로 볼 거다. 예, 이 기준을 제가 하나 드릴게요. 일단은 다 말씀드렸습니다. 영상이 좀 길어졌고요. 항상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본인의 관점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누가 여러분들의 돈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물론 좋은 관점을 줄 수 있는 유튜버 분들이 많아요. 근데 똑같은 말을 하더라도 다 다르게 해석을 합니다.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들만의 관점, 또 여러분들의 돈은 여러분들이 지킨다. 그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